2019년 국제현충일 특별집회 전체 제목은 그리스도를 체험함입니다. 지난주에 그리스도를 체험하는 것의 내재적인 의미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그리고 이번 주에는 본이신 그리스도를 알고 체험함을 살펴보겠습니다. 메시지 2의 중심 부담을 먼저 살펴보겠습니다. 그 전에 빌립보서 2장 3절로 9절을 읽겠습니다. 어떤 일도 이기적인 야심으로 하지 말고 헛된 영광을 위해 하지 말며 오직 생각을 낮추어 서로 자기보다 남을 낮게 여기십시오. 각자 자기의 장점만 귀하게 여기지 말고 다른 사람들의 장점도 귀하게 여기십시오. 여러분 안에 이 생각을 품으십시오. 곧 그리스도 예수님 안에 있었던 생각입니다. 그분은 본래 하나님의 모습으로 존재하셨으나 하나님과 동등하신 것을 붙잡고 놓지 않아야 할 보배로 여기지 않으시고 오히려 자신을 비우셔서 노예의 모습을 가지시어 사람들과 같은 모양이 되셨으며 사람의 형태로 나타나셔서 자신을 낮추시고 순종하시어 죽기까지 하셨습니다. 심지어 십자가에서 죽으셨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그분을 지극히 높이시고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을 주시어 라고 말합니다. 우리는 그리스도를 확대하기 위해 계속적인 구원을 누림으로 그리스도를 살 필요가 있습니다. 바울은 빌립보서 2장 12절에서 여러분 자신의 구원을 이루어내십시오 라고 말합니다. 여기서의 구원은 하나님의 유죄 판결이나 불못에서 벗어난 영원한 구원이 아니라 매일의 구원과 계속적인 구원을 가리킵니다. 그러나 우리는 이 구원을 완성해야 합니다. 즉, 이 구원을 그 궁극적인 결말에 이르게 해야 합니다. 이 구원은 우리가 특정한 상황 속에서 그리스도를 확대할 수 있게 할 뿐 아니라 일상생활의 일반적인 상황 속에서도 그리스도를 살 수 있게 합니다. 바울은 예수 그리스도의 영에 넘치는 공급으로 결국에는 나를 구원에 이르게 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또한 그는 두려움과 떨림으로 여러분 자신의 구원을 이루어 내십시오. 왜냐하면 하나님은 자신의 기쁨을 위하여 여러분 안에 운행하시어 라고 말합니다. 이것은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영, 곧 우리 안에서 운행하시는 하나님께 항상 협력해 드려야 함을 말해줍니다. 그럴 때 우리는 그리스도를 최대한으로 체험하거나 누릴 수 있고 우리 자신의 구원을 최고도로 완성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우리는 생명 주시는 영이신 그리스도께 끊임없이 협력해야 합니다. 매일 매순간 우리는 주님을 접촉하고 그분과 좋은 교통을 유지할 필요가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그 영과 협력하는 것의 의미입니다. 우리는 첫 단계로 내주하시는 영의 인도를 따를 수 있도록 항상 준비되어 있어야 합니다. 그분과 따지지 말고 그분의 모든 인도를 따르기를 원해야 합니다. 우리에게는 그것을 행할 힘이 없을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우리가 기꺼이 그 영을 따르고자 한다면 그분께서 우리를 강하게 하실 것입니다. 우리는 이러한 방식으로 순종함으로써 그 영과 협력하게 될 것입니다. 이것은 또한 예수님을 사랑하는 수많은 이들의 간증입니다. 그들은 내주하시는 영과 기꺼이 함께 하고자 했기 때문에 육체를 십자가에 못 박는 것과 몸의 행실을 죽이는 것과 자아를 부인하는 것의 실제를 체험하였습니다. 이것이 그리스도의 죽음을 체험하는 실질적인 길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영에 넘치는 공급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를 따라야 합니다. 빌립보서 1장 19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왜냐하면 여러분의 간구와 예수 그리스도 영의 넘치는 공급으로 이러한 일이 결국에는 나를 구원에 이르게 할 것을 나는 알기 때문입니다. 라고 말합니다. 바울은 빌립보서 2장에서 그리스도를 우리의 본으로서 제시합니다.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모습으로 계셨으며 사실상 하나님 자신이셨습니다. 그분은 그러한 지위를 가지셨기 때문에 그분께서 하나님과 동등하신 것은 빼앗아 얻으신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런데도 그분은 이 동등함을 주장하지 않으시고 오히려 자신을 비우셨습니다. 더욱이 그분은 자신을 낮추셔사 사람의 형태로 나타나셨고 노예의 모습을 가지셨습니다.
이것은 그리스도께서 그분의 고귀한 지위를 포기하셨고 단지 사람의 모습만이 아니라 노예의 모습을 가지셨다는 것을 뜻합니다. 이것은 우리에게 하나의 본이자 모형입니다. 우리가 그리스도의 본을 따를 수 있는 유일한 길은 예수 그리스도의 영에 넘치는 공급에 의해서입니다. 오늘날 우리 안에 계신 신성한 영은 바로 예수님의 영이십니다. 우리가 경쟁심으로 일을 하고 다른 성도들과 겨룰 때 예수님의 영은 표현되지 않으십니다. 그러나 우리가 사도 바울의 요청을 관심하고 다른 이들의 장점을 귀하게 여긴다면 우리는 예수님의 영의 공급을 누릴 것입니다. 이렇게 함으로써 우리는 자연스럽게 우리의 의견을 버리고 한 혼 안에서 연결됩니다. 우리가 주 예수님을 모방하는 것은 불가능합니다. 그러나 할렐루야! 예수님의 영께서 우리 안에 계십니다. 예수님의 영에 의해 우리는 그분께서 그러하셨던 것처럼 똑같이 겸손해질 수 있습니다. 예수님의 영에 의해 우리는 자신의 모든 의견을 내려놓고 영과 혼 안에서 하나가 될 수 있습니다. 우리 모두는 예수님의 영에 의해 한 가지를 생각할 수 있고 같은 사랑을 가질 수 있습니다. 이것이 예수님의 증거이고 하나이며 건축입니다. 이것이 실질적인 교회 생활이요, 우리의 내적인 존재로부터 살아나타난 교회 생활입니다. 이것이 주님의 회복입니다. 이번 주의 전체 제목은 본이신 그리스도를 알고 체험함입니다. 빌립보서 2장 5절을 볼 때 우리가 본이신 그리스도를 알고자 한다면 우리 안에 그리스도 예수님 안에 있었던 생각을 품어야 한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빌립보서 4장 2절을 볼 때 빌립보 사람들 가운데는 그들의 생각이 서로 일치하지 않아 의견 차이가 있었으며 사도는 이것 때문에 염려했습니다. 그래서 한 가지 것, 그리스도를 주관적으로 아는 것과 체험하는 것을 가리키는 오직 한 가지 것, 즉 그리스도, 오직 그리스도만이 우리의 존재와 중심과 전부가 되셔야 한다고 이 형제는 바울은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그리스도의 생각을 우리의 생각으로 취해야 하며 우리 안에 이 생각을 품기 위해 우리 자신을 열어야 합니다. 빌립보서 2장 5절에서 이 생각이란 3절에 있는 여기는 것과 4절에 있는 귀하게 여기는 것을 가리킵니다. 빌립보서 2장 3절에 생각을 낮추는 것은 이기적인 야심과 헛된 영광 둘 다와 대조됩니다. 이것은 틀림없이 우리의 타고난 겸허가 아니라 그리스도의 겸허입니다. 우리가 이 생각을 가지려면 우리는 그리스도의 심장, 그분의 부드러운 내적 느낌과 생각에서 그분과 하나 되어야 합니다. 빌립보서 2장 5절을 볼 때에 우리는 그리스도의 생각을 우리의 생각으로 취해야 함을 볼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그리스도의 생각을 취하기 위해서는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합니까? 먼저는 첫 번째로 우리 자신을 열어드려야 합니다. 우리는 그리스도의 생각을 취하기 위해 우리 자신을 열어야 합니다. 두 번째는 그리스도의 심장과 하나 되어야 합니다. 그리스도의 심장과 하나가 된다는 것은 바로 이 그리스도의 이 내적인 느낌과 그리고 이 생각 안에서 하나가 된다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리스도의 생각은 바로 그리스도 그분 자신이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앞서서 빌립보서 2장 5절부터 9절까지를 읽었습니다. 우리는 그리스도의 생각을 취할 뿐만 아니라 전체 제목의 내용처럼 그리스도를, 본이신 그리스도를 먼저는 알아야 합니다. 그래서 빌립보서 2장 5절로 9절은 그리스도를 본으로 제시하고, 그리고 우리는 이러한 그리스도를 우리의 본으로 취해야 하며 이러한 본이신 그리스도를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이 본이신 그리스도는 첫 번째로 자신을 비우셨습니다. 이 본이신 그리스도를 알아야 하는데 우리에게는 먼저 그리스도의 생각을 우리의 생각으로 취할 뿐만 아니라 그 다음 본이신 그리스도를 알아야 합니다.
본이신 그리스도는 첫 번째로 자신을 비우셨습니다. 하나님의 모습에서 노예의 모습으로 사람들과 같은 모양이 되셨습니다. 두 번째로 그분은 낮추셨습니다. 그분은 순종하시어 십자가에 죽기까지 자신을 낮추셨습니다. 이것을 볼 때에 권위에 복종하는 것의 대표이신 그리스도를 볼 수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의 본입니다. 주님은 아들이셨지만 고난을 받으심으로써 순종을 배우셨습니다. 그리스도는 죽음의 고난을 통해 순종을 배우셨습니다. 하나님은 그리스도께서 죽어야 한다고 정하셨고 그리스도는 순종하셨습니다. 이 낮추심에 7단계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자신을 비우시고, 두 번째는 노예의 모습을 가지시고, 세 번째는 사람들과 같은 모양이 되시고, 네 번째는 자신을 낮추시고, 다섯 번째는 순종하시고, 여섯 번째는 죽기까지 순종하시고, 일곱 번째는 십자가에 죽기까지 순종하신 이 7단계의 낮추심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이것은 바로 십자가에 못 박힌 생명이 완전히 살아나타난 것들의 여러 가지 면들입니다. 그리고 나서 이 본이신 그리스도는 자신을 비우셨고 낮추실 뿐만 아니라 결국 영광스럽게 되십니다. 이것은 세 번째입니다. 주님은 자신을 극도로 낮추셨지만 하나님은 그분을 가장 높은 곳으로 올리셨고 그분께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을 주셨습니다. 우리는 그리스도의 생각을 취할 뿐만 아니라 본이신 그리스도를 알아야 합니다. 그리고 나서 이 전체 제목처럼 본이신 그리스도를 알고 마지막에 체험해야 합니다. 이 그리스도를 체험하는 것은 오늘날 우리의 긴급한 필요입니다. 우리는 본이신 그리스도를 소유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그리스도의 생각과 하나 될 뿐만 아니라 우리 자신을 열고 그리스도의 심장과 하나가 될 뿐만 아니라 우리를 우리의 본으로서 우리는 그리스도를 알고 있습니다.
우리는 여기에서 멈추지 않고 전진해야 합니다. 이것이 그리스도를 체험하는 것이 긴급한 필요임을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우리는 본이신 그리스도를 소유하고 있으며 이 그리스도는 어떠한 분이십니까? 주관적이며 체험적이신 분이십니다. 내주하시는 하나님으로 우리 안에서 운행하고 계시는 그리스도이십니다. 그분은 자신을 비우셨고 낮추셨고 하나님과 동등하신 것을 붙잡고 놓지 말아야 할 보배로 여기지 않으셨습니다. 즉, 가장 높은 표준과 위치에 있으셔도 붙잡지 말라는 원칙을 세우셨습니다. 그리고 이 그리스도는 십자가에 못 박히신 그리스도입니다. 우리 안에는 자신을 비우고 자신을 낮추는 이 생명이 있습니다. 무언가를 붙잡지 않고 언제나 기꺼이 지위와 직함을 우리는 내려놓아야 합니다. 우리는 이러한 본이신 그리스도를 소유하고 있습니다. 이 그리스도는 정말 어떠한 본이십니까? 오늘날 주의 회복 안에 우리에게 긴급한 필요는 무엇입니까? 그리스도를 알고 체험하는 것입니다. 바로 십자가에 못 박힌 생활을 해야 하는 것입니다. 십자가에 못 박힌 생활을 함으로 부활 능력을 체험해야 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예수 그리스도의 영에 넘치는 공급으로 십자가에 못 박힌 생명이신 그리스도를 우리의 일상생활의 본으로 삼아야 합니다. 그럴 때에 그리스도는 우리의 일상생활에서 높아지십니다. 우리는 십자가에 못 박힌 생명, 부활 능력, 하나님의 높이심에 관한 말씀을 영광을 얻기 위한 기반으로 삼지 말아야 합니다. 우리는 그리스도 외에 다른 무언가에서 참된 영광을 구하려고 해서는 안 됩니다. 그리스도 자신이 아닌 다른 어떤 영광도 구하지 말아야 합니다. 우리는 다만 이렇게 말해야 합니다. 주님, 저는 오직 당신만을 원합니다. 저는 어떤 높아짐이나 어떤 영광을 구하지 않습니다. 우리가 십자가에 못 박힌 생활을 우리의 본으로 삼는다면 우리는 부활 능력을 체험하게 될 것입니다. 이 부활 능력은 그리스도 자신입니다. 이 그리스도는 십자가에 못 박힌 생명이실 뿐 아니라 부활 능력이십니다.
많은 때에 우리는 우리 자신의 약함을 호소합니다. 언제든지 우리가 십자가에 못 박힌 생활을 우리의 본으로 삼지 않을 때 우리는 약합니다. 우리의 가정생활에서나 일상생활에서나 교회 생활 안에서 약하다면 이것은 우리가 십자가에 못 박힌 생명을 취하지 않았기 때문에 부활 능력 안에 있지 않다는 것을 보여주는 표시입니다. 부활 능력 안으로 들어가는 문은 어디에 있습니까? 바로 십자가에 못 박힌 생명에 있습니다. 주 예수님, 본이신 그리스도를 알고 체험하기 원합니다. 우리는 이 생각, 바로 그리스도의 생각을 취해야 합니다. 우리 자신을 열어드리고 그리스도의 심장과 하나 되어야 합니다. 그리고 나서 우리는 본으로서 이 그리스도를 알아야 합니다. 자신을 비우시고 낮추시고 영광스럽게 되신, 순종하시어 십자가에 죽기까지 자신을 낮추신 하나님과 우리는 이 그리스도와 하나 되어야 합니다. 주님은 자신을 극도로 낮추셨지만 하나님은 그분을 가장 높은 곳으로 올리셨습니다. 그분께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을 주셨습니다. 이러한 그리스도를 알고 우리는 체험해야 합니다. 그리스도를 체험하는 것에 내재적인 의미를 알 뿐만 아니라 오늘날 우리는 십자가에 못 박힌 생활을 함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영에 넘치는 공급으로 기꺼이 우리의 일상생활에서 그리스도를 우리의 본으로 삼아야 합니다. 주님을 찬양합니다.